저기요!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?
모르겠는데요?
아, 따라오세요!
아, 뭐 하세요?
아, 따라오세요!
아, 뭐? 아!
출입명부 작성해주세요.
네. 어, 잠깐만, 나 이름 뭐야? 내 이름 뭐야? 극 중에서 내 이름 뭐야?
진짜. 똥이잖아요.
진짜. 오늘 나도 며칠이야.
1월 26일이잖아요.
알았어요. 아, 이 식당은 왜 이렇게 사람이 안 왔어?
몰라요. 야,
이 식당은 11일이나 사람이 안 왔네.
말좀 좀 하지 마요. 오씨, 뭐야.
어이가 없어가지고. 왜 부른 거야?
너 강일동 맞지? 너가 2년 전에 나 죽이려고 했잖아.
아니거든요.
나 레이첼이야. 너가 뭔가 오해를 했나 본데. 나 그때
손님, 혹시 뭐 시키겠어?
아, 저는 감자볶음밥 하나만 주세요.
아, 저는 계란찜이요.
뭔가 오해를 했나 본데. 너가 그 그림 보고 그러는 거 같거든?
응.
근데 그거 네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었어. 그래서 선물 주려고 그랬던 거야.
그럼 내 이름은?
너 그때 생일이었잖아.
아, 그래?
응.
아, 나 생일 몰라가지고.
아, 근데 너 상태가 왜 이래? 가출청 생겼냐?
결혼하고 이렇게 됐어.
야, 근데 너 그때 나 죽이려 했잖아.
응.
야, 근데 너 그때 순간이동 어떻게 했어?
너는 밟으니까 됐는데.
아, 밟으니까 됐어?
응.
야, 그거 능력이야.
응?
능력이라.
물 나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물이 왜 이렇게 싱거워요?
야, 물은 원래 싱거워.
야, 원래 물이 이 맛은 아니지 않아? <clears throat> 너무 싱거워, 이거. 소금 한 꼬집 넣어야지. 요.
저는 그런 적 없어요.
그 감자볶음밥이랑 그리고 계란찜 나왔습니다.
네. 이거 살짝 짜네.
예, 좀 싱겁다.
괜찮아.
아, 짜? 저 사장님 국이 짜요. 화장아, 국이 짜다, 야. 아, 죄송합니다. 국이 짜요. 아니, 근데 소금 얼마나 넣으셨어요?
누가요?
아, 저, 세 꼬집.
아, 근데 계란찜 넣을 때 새꼬집 넣으면 살짝 짜거든요.
맞아요.
이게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실 수도 있어요. 원래 이럴 때는 물을 좀만 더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,
물이 좀 적당량이 네. 네. 그렇다고요.
그냥 피드백을 날린 것 뿐인데 왜 그러세요?
피드백을
제가 리뷰 테러 해드릴까요?
적당히 하셔야 돼.
네. 그냥 먹어.
식당 주.
근데 이거 볶음밥은 조금 짜네요. 그리고 볶음밥에 원래 밥이 안 들어가나요? 이건 좀 심각한 문제 아닌가요? 이건 그냥 볶음이잖아요. 밥 따로 안 주시나요?
저 비벼먹는 것마다 그냥.
그냥 먹을게요.
아, 잘 먹었습니다.
맛있다.
아, 물 좀 더 따주세요.
네.
물은 셀프 있는
저 여기 처음처럼 한 잔만 주세요. 주세요. 좀 드실래요?
물 많은데요?
버리고 새 걸로. 물이 좀 싱거워서 소금 좀 넣어줄래요? 소금물 좋아해요. 소금물.
바다 마세요, 바다.
바다요? 아, 바다. 아, 물 좀 아시네. 제가 그래서 맨날 바닷물만 먹거든요. 집에 바닷물 엄청 많아요. 진짜 바닷물 천지예요. 근데요, 이 바닷물이 어떻게 생각나는지 아세요?
야, 먹고 다 쳐줄래?
알았어. 내가 소주야?
아니.
그래? 아니면 말고.
야, 우리 미성년자야.
야, 우리 몇 살이었지? 아, 14살이었지? 야, 너 근데 중학교 어디 갔니? 네?
아, 다 먹으셨으면.
아, 저희 다 안 먹었는데요?
아, 나 꿈과 희망 중.
아, 꿈과 희망. 아,
아, 너는 어딘데?
나는 희망과 꿈 중학교야. 넌 어디야?
나 꿈과 희망이라고 몇 번 말해.
아, 꿈과 희망 중학교.
또, 화해하자.
아, 토요일.
내가 오해한 것 같네.
스승님 여기서 이렇게 저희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아, 나 가자, 가자.
아, 야, 노래방이나 가자.
내가 이겼네.
어우, 씨.
안녕히 가세요.
아, 그래. 노래방이나 가자.
아, 10,000원 가면 안 되냐?
안녕히 계세요. 아유.
아이고, 씨. 아이, 쌀, 진짜, 씨. 어이구, 어려워.